그건 지금 막 쓰는 주무기가 아니라서 뭐가 보여요? 터지는 게 보이는 거면서 채팅으로는 15강이 보인다 이 소리 하려고. 얘네 나한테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아, 진짜. 나도 제어칩으로 뭐 하나 만들어 볼까? 나 2tier 지금 2개 날려 먹은 것 같은데. 악세를 만들어? 그때 다리하고 팔. 다리가 내가 6통 했나? 아, 7통 했나 보다. 팔찌 2tier를 만들어. 개성공을 한 번을 안 뜨네. 나도 강화하러 갑니다. 강화를? 6, 5. 나 8강! 난 강화 안 돼요. 그냥 진짜 개저주 같은 캐릭 진짜 진짜 여러분 볼 때마다 터지죠. 난 진짜 근데 하도 해도 해도 진짜 너무하지 않냐? 75%였나요? 아, 70%였나? 진짜 잘 터지죠? 내가 맨날 화내는 이유가 있죠. 반중력도 얼마 전에 3에서 터졌잖아요. 4가면서 이틀 전인가. 아, 미치겠다 진짜. 라이프코인 먹지도 못하고. 천천히 가야죠 뭐. 지금 우리 서버 너무 비싸요. 아, 이것도 솔직히 지르고 싶다. 진짜 개빡쳐. 아니 이거 진짜 이거 지르고 싶은데? 우리 복구권 언제 주는지 아직 모르잖아요. 근데 이거 지르고 <laughs> 터지면 이거 일단 잠깐 끼는 거야. 어떻게 생각해요? 아니 맨주먹 아니고 나 13강 무기 있으니까 아닌가? 아, 공지 새로 다시 자세히 나와 있어요? 아니면 내가 그때 못 찾은 건가? 여기 보니까 강화 실패로 파괴된 무기, 방어구 장신구 artifact, expansion 장비 복구 기회를 제공하는 아이템입니다. 예, 알겠어요. 그래서 8월 27일 수요일 업데이트 이후에 획득한 쿠폰을 재료로 사용할 수 있는 제작식이 추가될 예정이며 뭐 이런 건 알겠는데 특정 기간이 아직 안 나와 있나? 오, 컨텐 디스코도 아티팩트 복구에 포함이 되는구나. 복구 집계 기간이 아, 여기 나와 있다. 3월 20일 목요일부터 그 런칭했을 때부터 8월 26일 화요일까지. 그 전날까지네. 오, 나 10강 드라이브 맞아 있는 건가? 27일날 바로 질러야겠. 화요일 것까지네. 그러면은 무기 질러봐 지금? 아니 근데 여러분 그러면 무기를 질러요? 이거를 질러서 이거 터지면 이거를 복구해요? 아, 참아야 돼요? <laughs> 난 너무 강화가 안 되니까 뭐라도 지르고 싶은 막 26일에요? 아니 뭐 하나 질러가지고 아니 하나만 지르고 얘를 일단 끼고 얘를 마지막 날 또 지르고 둘 다 안 뜨면 얘 복구 받고. 아니 왜 OT 파템은 재미없잖아요. 도파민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어? OT 파템을 뭘 사? 여기 만들어도 되겠다 겁나. 파괴 여신은 뭐야? 왜요? 제 방송 보면서 하면 또 잘 뜬다고 했어 아까. 아, 1T를 일단 지르라고요? 그리고 2T는 26일날 지르고, 아 이거 먼저 지르고 3T는 26일날, 27일날 지르면 망햄. 27일부터 복구인데 26일까지인데 27일에 지르면 나 망하라는 거임? 캐릭 swap을 포기. 아, 좀 고민해봐야 되나? 진짜 질러버리고 싶네. 캐릭 강화를 하면서 가봐야겠다. 뭐하냐? 뭐가 또 올랐어? 이거 25개로 가지. 아, 대실패 진짜. 아, 띠부래.
한 번 남았네? 아니 영웅이 이렇게 내주지 좀. 뭐야? 질러봐요? 그냥 1tier 하면 질러봐? 그렇게 쓰진 않아. 격전지 3층 보스 잡을 때만 쓰긴 하는데 이게 몇 프로죠? 25%? 아, 나 근데 방금 전에 스킬북 11강에서 12, 20% 한 방에 됐잖아. 11에서 12 방금 한 방에 돼가지고 싸우라고? 지금 안 쓰고 있어가지고 잘. 여러분 이게 2.8 확률이 10%밖에 안 돼요. 합성으로 전설 <laughs> 나오는 확률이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그래도 합치면 25%잖아. 터질 확률 75%, 뜰 확률 25%. 근데 나는 방금 전에 75% 확률이 터졌죠. 뜰 확률이 70%인가 그랬는데 터졌잖아요. 6에서. 그 안 뜰 확률에 그 소수의 확률에 내가 좀 강할 수도 있으니까. <laughs> 그건 지금 막 쓰는 주무기가 아니라서. 뭐가 보여요? 터지는 게 보이는 거면서 채팅으로는 15강이 보인다 이 소리 하려고. 미쳤다! 와! 떴어! 진짜 할렐루야! 헐, 미쳤다! 아니 내가 또 눌렀어! 헐, 떴어요 여러분! 15강이! 강아지가 죄송해요. 저 지금 이웃집 찾아올까봐 진짜 제가 자제했거든요. 저번에도 이웃집에서 찾아와가지고 소리 질렀다가 와, 미쳤다. 떴다. 15가 떴다. 진짜 떴다. 떴다. 미쳤다. 10% 확률이었는데. 와, 나도 색깔은 1tier든 뭐든 오, 색깔 변해요. 우와, 나도 색깔은 엄청 예뻐졌어. 네? 무기 예뻐요. 일단은 뭐 몇 티어고 이런 거 <laughs> 중요하지 않아? 일단은 그냥 보기에 이뻐. 고강이라. 지금 만약에 이거 지르는 거는 아무 때나 질러도 될 것 같긴 한데 얘가 15강이 떠버려가지고 얘 안 뜰 것 같거든. 무조건 터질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리고 여러분 재물하면 안 되나 봐요. 재물하면 맨날 다 터졌는데 이 무기 13강 갈 때도 재물 없이 그냥 갔거든요. 방송 안 하고 있을 때 너 왠지 지금 뜰 것 같아 막 이러면서 39강 지르고 싶어도 마지막 날까지 일단 참아보라고요.
다음 날.
45%, 터질 확률 55%, 1뜰 확률 27%, 2강 뜰 확률 18%, 터질 확률 55%? 근데 나 13에서 15강 갈 때 10% 확률이었는데 <laughs> 뜨긴 떴는데 이거 어차피 난 15강 무기 있으니까 막 별 부담 없이 그냥 한번 눌러볼까요? 나를 텐데. 저 어차피 복구권 주면 무기 복구 이 아이로 받아야 돼요. 그래서 지르긴 지를 거예요. 26일 전에 지르긴 지를 건데 어차피 얘는 복구해서 가지고 올 아이라서. 에이씨, 그래 뭐 재물 이런 거 없어. 뭐야? 뭐야? 뭐 어떻게 됐어? 뭐야? 뭔데? 안 됐어요, 강아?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떴어! 11강 떴어! 떴다! 헐! 헐! 이렇게 되면 이제 얘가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무슨 일이야? 헐! 갑자기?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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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헐! 응?
헐. 아니 어차피 이력 하긴 해야 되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데 내가 왜 계속 뜨는 거야? 근데 이거 연타로 하면 안 뜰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laughs> 26일까지 조금씩 그냥 이렇게 한번 질러봐? 뭐 이러면서, 아니 배신감 느끼지 말고 나 항상 망했다고. 또 반중력 봐봐요. 아직 이거라고요. 강화를 하긴 할 건데 약간 느낌이 이게 연타로 이럴 것 같진 않거든요. 아 죄송해요 엘니. <laughs> 뜰 때도 있어야지. 나도 일단 실불강을 갔다. 그럼 얘가 이제 더 좋은 거잖아요.